경추 인공디스크 수술 후 재활은 보통 수술 후부터 이, 삼 주 정도 경과한 시점부터 진행하게 됩니다. 가벼운 이완부터 시작해서 단계별로 진행하게 되며 결과적으로는 수술 이전처럼 혹은 수술 이전보다 더 나은 유연성과 근력이 확보되도록 하는 것이 목표가 됩니다. 처음에는 목을 천천히 회전시키는 운동부터 시작하여 점차 강도를 높여가면서 안녕하세요. 회복기 재활치료의 모든 것 튼튼한방병원 진소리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목의 추간판 탈출증이나 퇴행성 질환으로 인공디스크 수술을 하신 혹은 앞두고 계신 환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경추라는 부위 특성상 디스크 수술을 결정하기까지 수술이 안전할지 후유증은 없을지 특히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후유증 없는 성공적인 수술은 의사 선생님이 아니라 환자분 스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재활을 어떻게 하느냐가 수술만큼 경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경추 인공디스크 수술과 재활에 대해 하나하나 작은 것부터 다 알려드릴 테니 잘 참고하시면 걱정 없이 수월하게 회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경추 수술은 부위 특성상 환자분들이 걱정이 많으십니다. 그렇지만 목이라고 해서 무조건 위험하다고 볼 수는 없고, 특히 최근에는 수술 방법들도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너무 미리 최악의 수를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보다도 중요한 건 수술이 필요할 때는 수술을 받아서 돌이킬 수 없는 수준으로 질환이 진행되는 것을 막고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통증과 여러 증상들에서 해방되는 것이 훨씬 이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인공디스크 수술은 최소 침습적으로 주변 구조물들의 손상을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시행되기 때문에 회복이 빠르고 부작용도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공디스크 수술 이전에 많이 시행되던 척추유합술은 문제가 되는 디스크의 위, 아래 척추뼈를 아예 고정시키는 수술로 수술 후 통증이나 신경 자극 증상들은 해결이 되더라도 수술 부위의 자연스러운 운동성을 상실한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인공디스크 수술은 더 자연스러운 목의 움직임과 유연성이 보존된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위아래 분절의 부하가 가중되는 인접 분절 질환의 발생 빈도도 비교적 적고 재수술의 필요성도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른 문제만 없다면 삽입된 인공디스크의 수명도 거의 영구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여느 수술과 마찬가지로 수술 후의 수술 상처 관리와 보조기 착용, 재활 운동을 통해 목 기능이 점진적으로 회복되도록 신경 쓰는 것은 필요하며 적절한 재활과 관리가 병행된다면 충분히 안전하고 성공적인 수술이 될 수 있습니다. 수술 직후에는 목 보조기를 착용해서 목이 많이 움직이지 않고 고정되도록 해야 합니다. 인공디스크 수술의 경우 필수적인 보조기 착용 기간도 경추 유합술에 비해 짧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래도 수술 후 초기에는 이 주 정도까지 꼭 보조기를 열심히 착용해 주셔야 합니다. 잘 때는 보조기를 빼도 되지만 혹시 잠버릇이 심하거나 자는 자세가 안 좋다면 잘 때도 보조기를 착용하시는 것이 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 부위 상처 관리도 신경 써야 합니다. 수술 부위 봉합 방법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드레싱이 필요한 경우라면 보통 실밥을 제거하기 전까지 격일로 드레싱을 시행합니다. 드레싱은 병원에서 시행할 수도 있고 또는 자가에서도 위생만 잘 지킨다면 어렵지 않게 시행하실 수 있기 때문에 상처가 덧나지 않도록 꼭 해주셔야만 합니다. 수술 부위 실밥은 보통 수술 후 열흘 전후로 제거하게 되나 상처 회복 양상에 따라 개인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실밥 제거 이후에는 일반적으로 자유로운 샤워나 머리 감기가 가능하다고 보지만 수술 부위 특성상 고개를 숙여서 머리를 감는 것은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초기에는 수술 부위로 불편감과 통증이 느껴질 수 있는데 수술을 했기 때문에 조직이 완전히 회복되기 전까지는 당연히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통증 때문에 괴로운 경우 일반적으로는 진통제 등의 도움을 받으며 지켜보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통증이 조절되지 않고 오히려 더 심한 통증이 생기거나 발열이 생기거나 수술 부위 주변으로 열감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참지 마시고 병원에 꼭 문의하셔야 합니다. 경추 인공디스크 수술 후 재활은 보통 수술 후부터 이, 삼 주 정도 경과한 시점부터 진행하게 됩니다. 가벼운 이완부터 시작해서 단계별로 진행하게 되며 결과적으로는 수술 이전처럼 혹은 수술 이전보다 더 나은 유연성과 근력이 확보되도록 하는 것이 목표가 됩니다. 처음에는 목을 천천히 회전시키는 운동부터 시작하여 점차 강도를 높여가면서 경직되어 있는 목 주변의 어깨 근육 긴장을 풀어주는 운동도 시행합니다. 어깨를 열어주는 스트레칭도 좋고 유연성 증진을 위해 귀를 어깨에 닿도록 스트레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재활을 시작하는 단계에서 통증이 동반될 수 있는데 심하지 않은 통증은 통증을 완화하는 치료를 병행하며 재활을 지속할 수 있으나 만약 잘못된 재활운동 강도로 인해 발생하는 통증이라면 운동 강도 조절이 필요합니다. 같은 수술이라도 개인에 따라 운동 시기와 강도, 프로그램이 달라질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후 삼에서 육 주 정도 되면 근력 강화 운동도 시행합니다. 머리에 손을 대고 머리와 손이 서로 미는 방향으로 같은 힘을 주어 버티는 등척성 운동 등이 도움이 됩니다. 수술 후 육 주 이후로는 도구를 이용한 저항 운동, 수영과 같은 부하가 적은 유산소 운동까지 운동 범위를 늘려갈 수 있으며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한 스트레칭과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는 자세를 항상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수술 부위에 가해지는 추가적인 부담과 손상을 막기 위해서 평소에 항상 중립 자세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척추의 중립 자세는 기본적으로 귀, 어깨, 엉덩이까지 일직선에 위치한 자세를 말합니다. 특히 경추의 경우 머리가 목보다 앞으로 빠져서 귀가 어깨보다 앞쪽으로 나가지 않도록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고개를 앞으로 쭉 빼고 모니터를 보고 일하는 시간이 긴 경우 화면의 자연스러운 눈높이에 위치하도록 모니터 높이를 조절해 주시는 것이 좋으며 모니터를 볼 때도 중립 자세를 유지하고 중간중간 자주 스트레칭 해주셔야 합니다. 특히 스마트폰도 고개를 숙여서 오래 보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장시간 사용을 자제하되 불가피한 경우에는 거치대를 사용해서 중립 자세를 가능한 위치로 맞춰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잘 때는 너무 높거나 낮은 베개가 아닌 적당히 목을 잘 받쳐주는 베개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고 옆으로 눕지 않고 똑바로 누워 주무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꾸준한 스트레칭과 운동은 도움이 되는데 강도가 높은 운동은 수술 후 삼 개월 정도 이후에 시행하시는 것이 좋으며 이때도 여전히 목에 강한 충격을 줄 수 있는 운동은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어떤 운동이든 운동 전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야 하며 운동으로 인해 목의 통증이 더 심해진다면 중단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경추 인공디스크 수술 후 재활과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번에는 요추 부위 수술과 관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